경남에서 코로나19 첫 외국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뉴질랜드 국적의 30살 남성으로 창원병원으로 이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든 지역민에게 긴급 재난소득을 지급하려는 지자체들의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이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여론은 어떤지 들어봤습니다. 창원시가 3,500억 원의 긴급 자금을 투입하는 창원형 비상경제대책을 가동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경남에서 코로나19 첫 외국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추가 확진자는 뉴질랜드 국적의 외국인 30살 A씨로 경남도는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아 창원병원으로 이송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내 외국인 확진자는 이번이 처음으로 A씨는 지난달 남미와 미국을 여행한 뒤 28일 입국해 자가 격리 중이었으며 밀접 접촉자인 한국인 배우자와 장모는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이 도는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8일 오후 5시 기준으로 2명이 추가돼 총 111명이라고 밝혔으며 도는 앞으로 모든 확진자에 대해 GPS 위치 정보를 경찰에 요청해 감염 경로를 파악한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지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가 바로 긴급 재난소득입니다. 가구당 적게는 20만 원, 많게는 100만 원 가까이를 주는 방향으로 논의가 이뤄지는 가운데 지급 대상을 모든 주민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요구에 기초지자체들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남에선 고성에 이어 창녕군이 전 주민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장보영 기자입니다.
창녕에 사는 모든 군민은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창녕형 긴급재난지원금은 중위소득 100% 초과 가구에 지급됩니다. 경남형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없는 15,000여 가구가 대상입니다. 소득에 따른 선별적 복지였던 지원금 지급이 보편적 복지로 확대된 겁니다.
수요로 봐서 경남형의 긴급 재난지원금으로 우리 창녕군의 가구수 전체 가구수 중에서 2인 가구의 경우에는 30만, 그리고 3인 가구의 경우에는
지원 금액은 경남형 재난지원금과 동일합니다. 세대원 수에 따라 최소 20만 원에서 최대 50만 원이 선불카드에 담겨 지급됩니다. 경남도의 일정에 맞춰 4월 중 카드 발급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역 경제가 너무 침체되어 있고 또 경기 활성화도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어렵습니다. 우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많은 국민들께 희망을 불어넣어 드리는 그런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난 2일 고성군도 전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주기로 결정했고 거제시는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소득 상위 30% 주민에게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창과 함양 등에서도 전 국민 대상 지급을 추진 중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확대를 요구하는 지역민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함안 시민모임은 지역경제 순환고리가 완전히 끊어질 지경에 놓였다며 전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가 정한 긴급재난지원금의 지급 기준은 중위소득 100%, 정부도 150% 수준으로 논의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모든 지역민에게 긴급재난소득을 지급하려는 지자체들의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여야 정치권이 긴급 재난지원금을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자고 제안한 것에 대해 정부가 수용 의사가 담긴 입장을 밝혔죠. 영세 자영업자에서 재벌 회장까지 따지지 않고 준다는 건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주영 기자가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소득 하위 70%냐, 전 국민이냐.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을 둘러싼 논란에 시민들의 의견은 갈렸습니다. 정말 어려운 이들을 위해 선별 지원을 하는 것이 맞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피 같은 세금을 걷어서 하는 건데 꼭 진짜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좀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은 뭐 지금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니까 좀 꼭 필요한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한테 먼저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 줬으면 좋겠지만 뭐 더 잘 사는 분들은 덜 어려우니까 더 어려운 분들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제 나가서 이제 그런 분들 또 챙기는 게 더 옳다고 생각합니다.
선거를 앞둔 선심성 정책이다. 재정 낭비이니 차라리 아예 주지 말거나 지원 대상을 최소화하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차라리 주지 말고 아주 어려운 사람들 데이터 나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인데는 주고 얼마씩이라도 다 뭐 하다 못해 그런 사람들은 10만 원도 큰 도움이 되지만은 그 다음에 있는 사람들인데 멀쩡한 사람도 돈 나눠가지고 몇십만 원씩 줘놓으면 푼 돈은 뭐합니까? 아무 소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명하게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빚으로 남으면은 후세한테 좋지는 않잖아, 그죠? 그 국민재난지원금이라는 거 정말 필요한 한 사람한테만 갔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줄 거면 모두에게 줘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조금이 아니라 뭐 생활에 좀 도움이 되고 또 우리 영세의 중소기업체들은 좀 뭐라 그럴까, 지금 이때에 정부의 보조를 좀 받으면은 상당한 힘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저는 다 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이거는 우리 국민 세금으로 내는 거니까 이럴 때 힘들 때 쓰기 위해서 뭐 세금을 축적을 해놨다가 다시 쓰고 이러면은 다음에 세금을 낼 때 사람들이 생각이 또 바뀌지 않을까 그 생각도 들어요.
특히 지급 기준이 논란이 되고 형평성 문제가 불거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어떤 분은 거의 월급 다 비슷한데 못 받는다면서 몇백 원 차이 못 받는다면서 이런 선생님도 계시고 하니까 이건 조금 아니지 않나, 줄 거면 다 주는 게 액수를 적게 해서 다 주는 게 옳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예산입니다. 당초 정부의 계획대로 소득 하위 70% 가구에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해 필요한 예산은 9조 1천억 원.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려면 재정 적자가 불가피해 나라 곳간이 우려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정부는 일단 전 국민에게 지급하고 나중에 고소득층으로부터는 세금 등으로 환수를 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혀 논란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헬로TV 뉴스 전주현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역 경제의 뿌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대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경남 최대 도시인 창원시도 3,500억 원의 긴급 자금을 투입하는 창원형 비상경제 대책을 가동해 어려운 상황을 돌파한다는 계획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 상권의 중심인 상남동입니다. 코로나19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으로 거리 전체가 한산한 모습입니다. 사람들로 붐비던 유명 식당들도 자리가 텅 빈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면서 소상공인들은 임대료 내기도 벅찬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프리랜서와 택시 운전기사 등도 당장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지역 경제가 벼랑 끝으로 몰리자 창원시가 정부의 지원과 별도로 창원형 비상경제 대책을 추진합니다. 소상공인과 노동자, 중소기업 등 3대 피해 계층을 긴급 지원해 소비를 통한 경제 회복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은 전례 없는 경제위기 상황입니다. 이를 타개할 과감하고 전폭적인 지원이 절실합니다. 이를 통해 경기 하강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경기 흐름에 따라 탄력적으로 정책을 추진하여 최단 기간 내에 일상의 정상화라는 목표를 이루어내겠습니다.
특히 학원과 PC방 등 자진 휴업업소에 손실보상금 100만 원을 지급하고 지역 내 6만 7천여 소상공인에게 긴급경영안정비 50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특수고용 형태 근로자와 프리랜서 생계비 지원을 확대하고 소비 촉진을 위한 동참 캠페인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창원시는 세출 조정과 지방채 등을 활용해 총 사업비 3,557억 원 중 1,100억 원을 시비로 확보하고 창원형 비상경제정책 성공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
4.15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한창인데요. LG헬로비전 경남방송은 유권자들의 판단을 돕기 위해 각 지역 후보들을 만나보는 나는 후보자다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산시 을 선거구 후보들을 만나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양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김두관입니다. 장관, 도지사, 국회의원을 지낸 검증된 힘으로 확실한 양산 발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양산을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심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국난 극복의 선거입니다. 또 양산이 변방으로 남느냐, 부울경 중심 도시로 성장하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집권 여당의 힘을 모아주셔야 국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일 잘하는 큰 일꾼 김두관을 뽑아야 양산이 발전합니다. 광역전철 시대를 열겠습니다. 신도시의 가치도 두 배로 높이겠습니다. 대한민국 보란 듯이 확실하게 양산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름값 하겠습니다. 덩치값 하겠습니다. 양산의 자부심 기호 1번 김두관입니다. 시민 여러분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입니다. 이번 4.15 총선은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느냐 아니면 영원히 나락으로 빠뜨리느냐 하는 그러한 선거이기도 합니다. 이번 4.15 총선을 통해서 꼭 우리 대한민국을 새롭게 세우는 계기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시장 재임기간 동안에 추진해왔던 원도심 활성화, 특히 퍼스트 웅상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사업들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은 국가 재정사업을 비롯한 국비 지원 사업으로 해서 꼭 완성토록 할 것이며, 특히 동서간의 소통을 위하여 천선상 터널을 꼭 잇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미래통합당의 승리, 저 나동연의 승리를 위하여 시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웅상 양주동면 양산시을 선거구에 출마한 정의당 기호 6번 권현우입니다. 제가 꿈꾸는 양산은 녹색 첨단도시 양산, 문화가 쏟아지는 양산, 교통과 건강 걱정 없는 양산입니다. 이런 저의 공약들은 양산 시민들께서 만들어주신 것들입니다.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저에게 힘을 보태주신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이 공약들을 실현해 내겠습니다. 당당하게 국회의원에 당선되어 대한민국 변화의 중심지가 양산임을 증명해 내겠습니다. 지금 당장 대한민국의 정치판을 확 뒤집어 버릴 수 있다는 것을 저 권현우를 통해 증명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양산에서 진짜 서민 국회의원을 만들어 주십시오. 진짜 서민 국회의원이 되어 정치가 외면해온 서민의 진짜 요구와 서민의 삶의 변화 과정을 함께해 주십시오. 땀 흘려 일하는 우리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저 권현우를 더 크게 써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국가혁명배당금당 기호 7번 인사드립니다. 정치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제가 이번에 출마하게 된 것은 지금의 정치인들이 정말 잘해주리라 믿고 있던 정치가 원칙이 계속 무너져 가는 것을 보고 그냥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에게 그리고 전 국민에게 국가혁명배당금당이 30년 동안 나라와 국민만을 위해서 만들어낸 33 정책을 반드시 온 국민에게 알려서 골고루 잘 살게 해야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 기호 7번 최서영을 꼭 뽑아 주십시오.
생활고에 시달리다 딸을 숨지게 한 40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47살 A씨는 지난 6일 밤 11시 30분쯤 김해의 한 아파트에서 자고 있던 8살 딸의 목을 졸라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범행 이틀 뒤인 8일 오전 6시쯤 전화로 자수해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생활고에 시달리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양산시가 해외 입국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진단검사와 자가격리를 의무화하는 특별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양산시는 지난 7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해외 입국자 특별행정명령을 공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입국자는 즉시 안전생활시설에 14일 동안 격리되고 입국일로부터 3일 이내에 진단검사를 받게 됩니다. 경남도는 코로나19 확산으로 피해를 본 도내 여행 숙박업 운영 소상공인들에게 10일부터 긴급 특별자금 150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도내에서 여행사 및 기타 여행 보조 서비스업과 숙박업을 운영 중인 소상공인입니다. 지원 내용은 업체당 최대 7천만 원 융자 한도로 2년 만기 일시상환 또는 2년 거치 3년 균분 상환이며 2년 동안 2.5%의 이자를 지원하고 1%대 보증료율을 0.5%로 고정 운용해 금융부담을 덜어준다는 내용입니다. 거창군은 2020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으로 6천억 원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예산보다 157억 원이 증액된 금액으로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함이라고 거창군은 설명했습니다. 네, NH농협은행 경남본부는 경남FC와 NC다이노스 등 도내 스포츠 구단과 8일 농협은행 경남본부에서 아름다운 동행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협약서 내용 배포
NH농협은행 경남본부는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구단과 공동 마케팅은 물론 소외계층, 지역 유소년팀 등과 스토리 있는 사회공헌 행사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위해 홈 경기 시 18개 시군 농산물 판매대를 설치하고 농가 소득 창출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다음 시즌도 한마음 한뜻으로 더 힘차게
9일 온라인 개학을 앞두고 밀양시가 스마트 기기가 없는 학생들을 위해 스마트패드를 지원합니다. 밀양시는 회의나 현장 업무 수행용으로 사용하던 스마트패드 50대를 밀양교육지원청에 대여해줬다고 설명했습니다. 밀양시는 또 등교에 대비해 소독과 방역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거창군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전 국민에게 마스크 2장씩을 지급했습니다. 거창군은 의료진이 사용하는 덴탈 마스크 15만 장을 우선 구매해 1인당 2장씩 국민 서한문과 사회적 거리두기 홍보물, 경제 살리기 종합대책 자료를 담아 전 국민에게 우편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4월 10일과 11일 사전투표가 실시되는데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는 투표 인증샷과 함께 우리 지역 일꾼으로 뽑힐 당선자에게 바라는 점을 카카오톡 제보 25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LG 헬로비전에서 선거 당일 개표 방송을 통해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오늘 뉴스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